안녕하세요. 러블리안 성형외과 원장 계민석입니다. 어, 눈 성형 이후에 화장이 가능한 시기라고 다들 물어는 보시지만 실제로 연관이 있는 것은 내가 언제 어, 얼굴을 비벼서 세안을 할 수가 있는가가 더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화장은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화장을 지울 때 얼굴을 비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수술 부위가 얼굴을 비벼도 어, 크게 충격을 받지 않는 시기에 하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절개법 같은 경우에는 실밥을 제거하고 일주일 정도 후부터 얼굴을 비벼서 세안하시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얼굴을 비벼서 세안을 할 수 있어야지 <laughs> 화장을 하시더라도 문제가 없겠죠. 그러니까 그 정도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비절개 같은 경우에는 어, 대부분의 경우 이제 실밥이 쌍꺼풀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충격을 음, 덜 주는 것이 그래도 쌍꺼풀 어, 어, 자리 잡기 전에 실이 이제 잘 유지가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눈을 꼭 감는다든지 갑자기 이제 압력이 올라갈 만한 어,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든지 골프 스윙이라든지 얼굴을 이제 심하게 비벼서 하는 세안 같은 것들은 수술하고 이 주 정도는 지나서 하시는 게 좀 안전하겠죠. 살살만 하신다 그러면 괜찮습니다. 어, 연배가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천천히 진행을 하시라고 하고, 대부분 젊은 분들 기준으로 해서는 실밥 뽑고 일주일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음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